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또 새로운 한 주 월요일이 시작됨과 동시에 십일월 달에 첫 거래일이 시작이 되었죠. 자, 오늘 또다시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면서 사천이백 포인트까지 지금 안착을 하고 있는 흐름이고요. 현재 보시고 있는 엘에스머트리얼즈가 오늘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이 또다시 연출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으로는 만 오천 원, 만 오천육백 원 움직임을 갖고 가고 있고 십육 퍼센트나 되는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저점 대비해서 벌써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코앞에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시월 십삼일까지만 하더라도 저점을 찍었던 엘에스머트리얼즈가 지금과 같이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고요. 이런 흐름들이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연달아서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꾸준한 관심과 함께 많은 수익을 좀 내도록 노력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현재 엘에스머트리얼즈 같은 경우 딱 세 가지만 짚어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정도로 나눠가지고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것처럼 어떤 재료로 인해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지, 앞으로도 그 재료가 살아있고 꾸준하게 이어질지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 재료를 가지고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려 줄 수 있는 수급의 주체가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자, 이 수급만 뒷받침된다라고 하면 더 많은 상승도 기-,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조건이 모두가 성립이 된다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일단은 우리가 엘에스머트리얼즈가 여러분들이 좀 영상 시청에 있어서 집중하실 수 있도록 목표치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일단 기본적으로 현재 고점에서부터 하락을 했던 시점까지 좀 나눠서 보게 되겠고요. 자, 그럼 현재 구간에서는 굉장히 아직도 가야 될 자리들이 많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구간과 두 번째, 세 번째 라인까지는 기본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자, 그렇다고 하면 현재 구간에서부터 삼만 원짜리까지 아직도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수익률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 속에서 그러면 주가가 그만큼 갈 수 있는 재료가 어떤 재료가 있는지를 좀 빠르게 살펴봐야 되죠. 자, 현재 엘에스머트리얼즈 같은 경우는 현재 차세대 에너지 저장치라고 하는 이 울트라 커패시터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그거와 마찬가지로 친환경 소재 부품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이 엘에스그룹의 계열사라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 엘에스 기업이 현재 굉장히 강한 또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어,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엘에스 일렉트릭이라고 하는 전력 관련주인데요.
자, 그 사라, 어, 그 기업에 대해서는 상승폭이 굉장히 엄청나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는데, 그것처럼 마찬가지로 이 에너지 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굉장히 잘 가지고 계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그 속에서 분명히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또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 울트라 커패시터라고 하는 사업 부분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물적 분할로 설립이 나오게 된 겁니다. 따로 나와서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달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도 고점을 찍었던 가격에서부터 현재 가격까지 이게 현재 주가의 모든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달에 시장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울트라 커패시터라고 하는 이 사업이, 어, 장초, 이 상장 초반에는 고점을 찍고 현재까지 밀려 내려올 수밖에 없었는데, 자, 이 핵심 기술이 다시금 주목을 받으면서 지금과 같이 저점에서부터 빠르게 이 상승 turnaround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핵심 기술로는 우리가 지금 기본, 기본적으로 일반 배터리와 전해질 커패시터의 중간 특성을 가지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차세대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하는 이에스에스라고 하는 산업인데요. 자, 이에스에스 산업이 현재 빠르게 미국 시장에서 안착을 하면서 많은 수익을 내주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포스코 퓨처엠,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반적으로 다 내세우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에스에스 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자, 이것들과 함께 지금 현-, 높은 출력 밀도라든지 아니면 또 수명이 길게 지속되고 있는 흐름들, 그리고 또 초고속 충방전 이런 것들을 기술력으로 굉장히 커버를 하면서 현재 경쟁력에서 우리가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에너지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산업용, 그리고 또 운송에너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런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필요한 전력이라든지 뭐 철도 차량에 대한 회상, 회생제동 에너지 이런 것들에 대해 전반적으로 쓰일 수밖에 없는 계속해서 우리가 차세대 에너지 관련 기술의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그 속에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이 대형 유씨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울트라 커패시터라고 하는 거를 줄여서 유씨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유씨 제품에서 현재 글로벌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재료적인 부분은 너무나도 충분한 거예요. 이 에이아이 산업이 확장됨과 동시에 굉장히 많이 필요한 전력, 이런 부분들이 에너지로 연결되는데, 이 에너지가 또 확인을 해봤더니 이에스에스라고 하는 산업과 또 신재생 에너지 쪽, 또 마찬가지로 산업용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계속해서 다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너무나도 뒤늦게 출발하는 만큼 후발주자로 현재 엘에스 머티리얼즈에 굉장히 많은 이 수급의 주체가 좀, 어, 밀려 들어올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수급적인 부분, 두 번째 수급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니까 첫 번째로 현재 순매수 거래원 순위에 일 위로 기록하고 있는 신한투자증권이 육십오만 주나 되는 많은 물량을 현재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미래에셋증권도 오십육만 주, 메리츠증권 같은 경우는 외국계 증권사가 지금 현재 삼십만 주나 되는 물량을 순매도에서 매수로 전환되면서 빠르게 매수세를 늘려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딱 오 위까지만 볼까요? 삼성증권 같은 경우도 현재 삼십만 주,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현재 어, 초비, 초기에 가지고 있던 물량보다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외국계 증권사가 육 위, 육 위와 칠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모-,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 현재 이십삼만 주, 제이피모건도 지금 십육만 주나 들고 있으면서 전반적으로 기관과 외국인들의 지금 매수세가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저점에 있는 주가 상태에서 우리가 얼마든지 수급적인 부분들이 뒷받침되면서 이 재료가 끊임없이 나올 때마다 주가가 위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삼만 원 가격까지도 우리가 연말과 내년까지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럼 우리가 지금 한 마지막 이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만 남은 상황인데 이 개인과 외인 그리고 기관 투자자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누게 되겠죠. 자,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개인들의 수익률과 이 둘의 수익률은 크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개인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다라고 하면 외인들과 기관은 이보다 더 많은 다섯 배 정도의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가게 되는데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자, 그럼 만약 개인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다. 그럼 외인이나 기관들은 이거보다 다섯 배 정도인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가게 됩니다. 자, 이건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개인들은 이 분석력이라든지 정보력이 조금 어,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리 저점에서 샀다고 해도 주가를 길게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안목이 안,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이들이 수익을 냈다라고 해도 내가 산, 어, 내가 판 가격보다 주가가 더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배가 아프기 시작해서 오히려 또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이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되면 또 다시 또 손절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자, 그나마 저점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고 딱 팔고 멈췄으면 다행이지만 딱 손절을 하면서 수익을 까먹기도 하고요. 이런 것들을 몇 번 하다 보면 오히려 수익이 아니라 손실로 전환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외인이나 기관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점에서도 마찬가지로 매수를 하지만 또 올라갈 때마다 또 매수를 하고 또 조정받을 때도 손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더 많이 꾸준히 사게 되는데요. 자, 이들은 우리보다 월등한 분석력, 정보력 이런 것들을 바탕 삼아서 어, 기업에 대한 내적 가치, 펀더멘탈 분석이 끝난 다음에는 이 현재 구간에서부터 주가가 얼마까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적으로 막대한 자금력을 가지고 실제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시점부터 이 앞에서 샀던 많은 물량이 이와 같은 수익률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그들이 팔면 같이 팔면 되겠다라고 말이죠. 지금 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파란색 계열의 매도 신호들이 보이시기도 하고요. 또 붉은색 계열의 매수 신호도 보이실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되어 있고 그들이 팔 때는 또 매도 신호가 나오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 LS머트리얼즈가 올라가기 직전에 그들이 매수를 했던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이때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잘 내고는 있으신데, 다만 좀 지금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 방송을 통해서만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좀 잡아드리다 보니까 어, 영상을 좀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 또 대응이 늦다거나 방송을 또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또 오히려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또 손실을 보시고 이러다 보니까 어, 제가 이제 좀 고민을 하게 됐죠. 어떻게 하면 방법을 좀 더 좋게 바꿀 수가 있을까 생각을 해서, 자, 이제는 이 문자로라도 여러분들께 빠르게 매수 매도 타점을 좀 보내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요. 여러분들 좀 여러 가지 정보라든지 자료 같은 것도 여러분들 또 잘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또 소통할 수 있는 방을 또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잠깐 띄워드릴까요? 음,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이곳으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엘에스 이렇게 엘에스라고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가 올 때마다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엘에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어, 올 때마다 아, LS머트리얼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이구나 확인을 해서 제 연락처에다가 한 분 한 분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좀 할 겁니다. 그 다음에는 그냥 그냥 빠르게 제가 단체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을 좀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소통방 같은 경우는 입장이 아무나 안 되기 때문에 어, 문자 보내신 분들 중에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도움을 좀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어, 자, 이렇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게 이게 혹시 유료는 아닌지 돈이 드는 건 아닌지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요. 절대 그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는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실 게 절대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굳이 뭐 제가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요 구독과 좋아요 정도 말씀드릴까요? 어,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눌릴수록 제가 또 힘이 나기도 하고 보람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지금도 방송 중에 제가 이렇게 말했더니 지금 어떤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아니 대가성도 없고 혼자 그렇게 고생하면서 할 필요가 뭐 있냐, 혼자 하지 뭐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어쨌든 이 주식 바닥에 지금 한 십오 년째 있거든요.
내년이면 십육 년째가 되는데, 자, 이 중에 저도 십 년이라는 시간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손실만 좀 많이 봤었던 시기가 있죠, 저도. 근데 이 손실도 손실인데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저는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라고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뭐 그나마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좀 잘 내고는 있는데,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절대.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처럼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뭐 배울 것도 배우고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이 잘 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어쨌든 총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어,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저보다 더 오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저보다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딱 드리고 싶은 말은 하나인데요. 제가 좀 오랫동안 이렇게 해보니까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좀 오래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함께 하면서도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들이 얼마든지 있는데 여러분들이 또 괜히 혼자 하시거나 또 고립되는 상황들이 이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개인 연락처도 열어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 또 도움받으실 수 있게 항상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어, 영상 아래 더보기란 간단하게 보시게 되면 제 연락처 이렇게 항상 나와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어, 밑에 링크 주소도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눌러보시면 종목 상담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거, 어려워 하시는 거, 어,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뭐 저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 것들이 있어서 보내주시면요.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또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뒤이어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께 감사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과 구만 구독자 달성 시까지만 선착순으로 공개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미국 우주항공산업의 변화와 투자 기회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현재 스페이스X 독점 체제가 종식됨에 따라 새로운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좀 빠르게 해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한 기업만 기다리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하면서 기존의 나사, 국방부 등이 스페이스X에 몰아주던 임무를 다른 기업들에게 분산하겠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자, 우주항공산업은 민간 혁신보다는 정부 계약으로 자금이 움직이는 구조이며 과거 스페이스X가 나사의 계약을 통해 시총 오백오십 조의 거대 회사로 성장한 것처럼 정부 계약 수혜 기업의 주가 급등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 그래서 제가 발빠르게 자료 분석을 통해 가장 유력한 우주항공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가져왔는데요. 자, 먼저 블루 오리진이라는 해외 기업입니다.
블루 오리진은 아마존 씨이오 제프 베이조스가 설립한 회사이자 스페이스X의 유일한 실질적 대항마로 손꼽히는 기업인데요. 나사 달 착륙선 계약으로 삼십사억 달러를 수주했고 궤도 로켓 뉴글렌 발사에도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비상장 기업으로 직접 투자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그래서 제가 앞선 두 종목을 좀 따로 준비했습니다. 한 종목은 해외 주식이고요. 다른 한 종목은 국내 우주항공 테마의 핵심 종목인데요. 어, 다만 현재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렇다고 알려드리지 않겠다는 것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자 어, 보이시는 번호, 끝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으로 간단하게 우주항공의 단 앞 두 글자 우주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 어, 지금 보시는 자료와 함께 종목명을 보내드리니까요. 빠르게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편입하시는데 연말과 내년까지 큰 수익을 좀 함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종목명과 여러분들께 옆에 보이시는 종목을 그대로 준비해 뒀고요. 어, 종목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소개해 드리고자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